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목요일 매일 성경 읽기 우리말성경 칠십오 일차 여호수아 십팔 장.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거기에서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 땅은 이미 그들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일곱 지파는 아직 유산을 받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러 가는 일을 언제까지 미루겠느냐? 각 지파에서 세 명씩 뽑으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보낼 것이니 그들은 일어나 그 땅으로 가서 각 지파의 유산을 살펴서 자세한 내용을 기록한 후 내게 돌아와야 한다. 그들이 그 땅을 일곱으로 나눠 유다는 계속해서 남쪽의 영토에 있고 요셉의 집은 북쪽의 영토에 있도록 하라. 너희는 그 땅을 일곱 구역으로 잘 나눠서 그 자세한 내용을 여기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해 제비를 뽑을 것이다. 그러나 레위 사람들은 너희 가운데 몫이 없다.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유산이다. 또한 갓지파, 르우벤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강 너머의 동쪽 땅을 유산으로 받았다. 그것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주었다. 그리하여 뽑힌 사람들이 일어나 길을 떠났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파악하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고 기록해 내게 돌아오라. 그러면 여기 실로에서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해 제비를 뽑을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을 일곱 구역으로 나눠 책에 잘 기록해 실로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왔습니다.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들을 위해 제비를 뽑고 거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각 지파에 따라 그 땅을 나눠 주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위해 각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들에게 분배된 땅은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사이였습니다. 그 북쪽 경계는 요단강에서 시작해 여리고의 북쪽 비탈을 지나 서쪽 산지에 이르고 벳아웬 광야에서 끝납니다. 거기에서부터 경계는 남쪽으로 루스 곧 베델을 따라 아래쪽 벳호론의 남쪽 산에 있는 아다롯 앗달까지 내려갑니다. 그 다음 경계선은 다른 방향으로 갑니다. 벳호론 맞은편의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 편의 남쪽 방향으로 돌아 유다 지파에 속하는 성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서 끝납니다. 이것이 서쪽 경계입니다. 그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경계는 거기에서 넵도아 샘물에까지 이릅니다. 그 다음 경계는 르바임 골짜기의 북쪽 끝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를 내려다보는 산악의 경계까지 이릅니다. 그 다음 경계는 여부스 성의 남쪽 비탈인 힌놈 골짜기까지 그리고 엔로겔까지 이릅니다. 그 다음 북쪽으로 돌아 엔세메스로 가고 아둠밈 비탈 맞은편에 있는 글릴롯으로 가서 르우벤의 자손 보한의 돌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아라바의 북쪽 비탈로 계속하다가 아라바 쪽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 벳호글라의 북쪽 비탈로 가서 요단강 남쪽 하구인 염해의 북쪽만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남쪽 경계입니다. 동쪽 편의 경계는 요단강입니다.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각 가문별로 받은 유산의 경계들입니다. 베냐민 자손 지파가 그 가문별로 받은 성들은 여리고, 벳호글라, 에멕 그시스, 벳아라바, 스마라임, 베델, 아윔, 바라, 오브라, 그발 암모니, 오브니, 게바로 열두 개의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고 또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스베, 그비라, 모사, 레겜, 이르브엘, 다랄라, 셀라, 엘렘, 여부스, 곧, 곧 예루살렘, 기브앗, 기럇으로 열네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입니다. 이상이 그 가문별로 받은 베냐민 자손들의 유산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두 번째로는 시므온 곧 시므온의 자손의 지파를 위해 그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유산은 유다 자손들의 경계 내에 있습니다. 그들이 얻은 유산은 브엘세바 곧 세바, 몰라다, 하살수알, 발라, 에셈, 엘돌랏, 브돌, 호르마, 시글락, 벡말가봇, 하살수사, 벳르바옷, 사루헨으로 열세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이고 또 아인, 림몬, 에델, 아산으로 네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바알라 브엘 곧 남쪽 라마에 이르는 성 주변의 모든 마을입니다. 이것은 시므온 지파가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입니다. 시므온 자손들의 유산은 유다 자손들의 몫에서 떼어준 것인데 그것은 유다 자손들의 몫이 필요 이상으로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시므온 자손들은 유다 자손의 유산에서 그 유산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불론 자손들을 위해 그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유산의 경계는 사릿까지 이르고 서쪽으로는 마랄라까지 가서 답베셋을 지나 욕느암 앞에 강해까지 이릅니다. 또 사릿에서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으로 기슬롯 다볼의 경계까지 이르고 거기에서 다시 다브랏으로 가서 야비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동쪽으로 가드헤벨과 엣가신으로 가서 림몬에서 나오고 네아 쪽으로 돕니다. 그 다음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으로 가서 입다엘 골짜기에서 끝납니다. 갓단, 나할랄, 시므론, 이달라, 베들레헴으로 모두 열두 개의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도 포함됩니다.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은 스불론 자손들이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입니다. 네 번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들을 위해 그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경계에는 이스르엘, 그술롯, 수넴, 하바라임, 시온, 아나하랏, 랍빗, 기스온, 에베스, 레멧, 엔간님, 엔하닷, 벳바세스가 있었습니다. 그 경계는 다볼, 사하수마, 벳세메스에 이르고 요단강에서 끝납니다. 거기에는 열여섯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잇사갈 지파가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해 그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경계에는 헬갓, 할리, 베덴, 악삽, 알람멜렉, 아마, 미살이 있었고 서쪽으로는 갈멜과 시홀 림낫에 이릅니다. 거기에서 동쪽으로 돌아 벳 다곤을 향해 스불론과 입다 엘 골짜기에 이르고 북쪽 벳 에멕과 느이엘로 가서 가불을 왼쪽에 두고 지나 에브론, 르홉, 함몬, 가나로 가서 큰 시돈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그 경계는 다시 라마로 돌아가 두로의 단단한 성으로 가서 호사 쪽으로 돌고 악십 지방과 맞닿은 바다에서 끝납니다. 또 움마, 아벡, 르홉까지 포함해서 스물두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이 있습니다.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은 아셀 자손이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납달리 자손들을 위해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가문별로 납달리 자손들을 위해 뽑은 것입니다. 그 경계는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굽까지 이르러 요단강에서 끝납니다. 다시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훗곳으로 나와서 남쪽으로는 스불론, 서쪽으로는 아셀, 동쪽으로는 유다의 요단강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 단단한 성들은 싯딤, 세르, 함맛, 락갓, 긴네렛, 아다마, 라마, 하솔, 게데스, 에드레이, 엔하솔, 이론, 믹다렐, 호렘, 베나나, 벳세메스로 다 합쳐 열아홉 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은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입니다. 일곱 번째로 단 지파를 위해 그 가족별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유산의 경계는 소라, 에스다올, 이르세메스, 사알랍빈, 아얄론, 이들라, 엘론, 딤나, 에그론, 엘드게, 깃브돈, 바알랏, 여훗, 브네브락, 가드림몬, 메얄곤, 락곤, 욥바 맞은편 지역까지입니다. 단 자손의 경계는 그들보다 더 확장됐습니다. 단 자손들은 레센으로 올라가 공격해 그곳을 차지하고 칼날로 쳐서 완전히 점령하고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그곳을 자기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단이라 불렀습니다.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은 단 지파가 그 가문별로 받은 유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렇게 유산이 될 땅을 다 나누고 나서 그들 가운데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유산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 곧 에브라임 산지의 딤낫세라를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는 거기에 성을 쌓고 살았습니다. 이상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지도자들이 실로에 모이는 장막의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유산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땅 나누는 일을 다 마쳤습니다. 아멘.